못 올라오네? 뭐 쫓기듯이 도망쳤는데 좀 많이 당황스럽네. 예. 아이디? 폐쇄. 말기로 확인하시오. 뭐 어쩌라는 거야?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라는데 난 아이디가 뭔지 모르는데. 일단 패스. 거기서 움직이고 있죠, 소리가. 일단 닫아놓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쟤 뭐야 이게? 경고, 온라인, 경고, 오프라인. 그냥 사방이 경고야 이건 뭐. 아까도 에러 에러 에러였는데 아 이거 뭐냐 대체. 그리고 도와달라고 했는데 다 가면 되나? There. It's me.
What the hell happened to you?
오, 얘구나 말하는 게.
What are you?
Are you blind? It's me, Carl.
칼 샘켄.
Carl Simpkin. Wrangler? Any of this sound familiar to you?
로봇이 사람처럼 말을 하네요. 아까부터 느끼는 건데.
No, actually.
Well, thanks for being so helpful. It's not like I'm knocked out on the floor or anything.
Are you human?
쟤 뭐야? 왜 이러고 있어?
Shit, did my body give it away? I try hard staying a mystery. Yeah, I'm human.
내 몸이 안 보이나? <laughs>
Are you?
My name is Simon. Do you know anything about this place?
사이먼.
Oh, you're new. That makes this slightly less weird. Look, I'm obviously hurt.
다쳤다.
If you see anyone else around, just tell them where I am.
다쳤다라고 하네요.
What's wrong with your everything? Did you go diving in sewage or something?
뭐가 막 떨어지네 여기도. 얘도 망가졌고 지금.
Hello? Can you hear me? It's me, Carl, calling from the floor. Like, right next to you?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였나?
Please tell Amy. I need help.
에이미한테 말해줘. 도움 필요하다고.
I'm sorry, I think I pulled the wrong lever.
Don't sweat it. Just get me a doctor.
의사를 데리고 와라. 의사? 에이미를 데리고 오라 그러죠? 에이미? 의사가 있다고 여기? 아, 혹시 또 올라왔나? 아니지? 안 올라왔지? 뭐냐? 은근히 뭐야? 오, 뭐야. 사람인가? 사람인데?
Oh God, he's dead?
사람이 얻는데?
He's dead.
뭐야? 뭐야? 아, 방금 인사한 로봇이 얘였죠? 칼 샘캔. 던질 수 있습니다. 던져봐야 소용이 없네. 여기가 숨을 수 있는 곳이네. 딱 봐도. 일단 여기 와봤고 딴 데도 한번 가봐야지. 근데 딴 데가 있었나? 없었나? 있긴 있죠? 딴 데도 분명. 일단 닫어. 몰라. 일단 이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화물 적재 금지? 여기 뭔데? 아무도 없지? 얘 말고 이상한 거 하나 보이긴 하는데 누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혹시 너도 대화 가능하니? 이거 뭐야? 와, 샘캔. 모든 걸 봉쇄했다고 합니다. 아, 반복이야? 네, 반복이네. 치명적인 시스템 장애 발생. 뭔가 일이 있긴 있었나봐요. 여기서 뭔가. 예, 이게 아니면 이게 설명이 안 되지? 일단 뭔가를 했다라는 걸 알았으면 됐고. 올라오진 않지? 결론적으로 가야 될 곳은 거기밖에 없네요. 외길이네.
일자 진행이네. 일단 은엄폐 잘하고. 먹어보려고 이러나? 올라가는 길이고 여긴 막힌 길이고 올라가야겠네. 2번이 떴네. 2번을. 세타 응답하라. 실론을 가동하기 위해 봉인했다. 망쳐버리지 말라고. 시작점이 세타였나봐요. 세타면은 아까 그 관리자가 있던데 아닌가? 세타? 기밀실? 이게 뭐야? 화물수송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안 열리네. 보다는 물에 침수된 것 같이 보인다? 위험물 수조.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다른 거는 없는데? 뭐지 대체? <clears throat> 네, 의외로 별게 없네요. 의외로 그냥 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네. 이 소린가? 맞네. 이 소리네. 통신센터 이리 가야 되는데? 그쵸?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안 됩니다. 일단 지금 조작이 안 되는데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기 싫은디? 큰일 났네. 내려가기 싫은데 어떡하지? 폐쇄, 시작됨. 자세한 사항은 단말기로 확인하세요. 내려가야겠다. 아무리 봐도.
아, 이렇게 막을 수가 있구나. 오, 좋은데? 할 때 이쪽으로 도망쳐서 막으면 되네. 그러면 막으면 혹시 이거 열 수 있나? 가능? 불가능. 아, 여기 뭐 있을까 그러면? 가이드 이런 게 없어가지고. 뭐냐? 건드리면
Ah.
치고
It doesn't hurt anymore.
오는 건 아니지 뭐가. 더 이상 아프지 않군. 주인공이 아파서 그 뇌파를 하다가 이렇게 지금 오게 된 거죠, 이쪽으로. 그건 그런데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건 좀 의아하다. 내려가 봐야 되나 진짜? 내려가서 얻을 수 게 있나 없나? 좀 급하게 도망쳐 오느라. 설마 지금도 돌고 있나? 이제 갔겠죠 설마? 아무리 질긴 녀석이라도 이거 좀 오래 있으면은 좀 그렇지. 여기다가 나온 거네 그러면. 왜 근데 왜 이런 데 있었어? 아니 왜 이런 데 있었었을까? 아봐봐. 뭐 하는 데고 왜 얘가 여기 있었는지가 궁금하긴 한데. 땅물질 만지지 마시오. 쉬고 있는 거야? 아닌데? 없는데? 걔 아닌데? 저건 그냥 만지는 그거고. 일단 만져봐야 되나? 지금 안 보이니까? 조용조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만지면? 폭? 치면? 막 파괴되네 이렇게. 힘 좋은데 주인공? 숨긴 길은 아닐 거고 이제 와서. 이쪽일까? 이쪽에 좀 빛이 많이 들어왔죠 지금. 여기 애초에 막혔으니까 길이 아닐 거고. 다시 올라가 봐야 되나? 분위기 왜 이래 진짜. <laughs> 진짜 분위기 왜 이래. 무섭게 시리. 막을 수도 있구나 여기서. 뛰어. 어우야. 난 느낌 안 좋으니까 닫아. 계속 흔들리죠 아까부터. 무슨 여진도 아니고 계속 흔들려. 쎄한데 계속. 계단을 통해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이게 안 되고. 사람은 여기 죽어있는데 얘기는 없고. 뭐 할 수 있는 게 지금 없죠. 옷 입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가 유력하긴 한데 뭔진 몰라도. 근데 이미 경고가 뜬 상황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뭐 어떡하라는 거지 여기서 이제? 지열발전소, 천연가스 정제소, 구조물 공장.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갈 수 있나 혹시 그러면? 유량 제어실? 통제구역이죠?
뭔가 좀 힌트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여기서 내가 봐야 될 게 있나? 0722 아이디가 0722. 로그인 할 수 있죠 이러면? 0722 셀렌. <clears throat> 칼 샘캔으로 로그인됨. 메일. 실론 자동 프로세스. 로봇 공장을 봉인하였습니다. 전부 내렸습니다. 스위치를 뒤집는다면 돌이킬 수 없을 겁니다. 연결이 안 돼서도 안 된다. 뒤로 전력관리자 통신센터 전원을 분배하시오. 표시된 부분에 둘 중 하나의 전력을 내려서 전원을 분배해야 된다. 여기나 여기. 아, 여기면은 그 로봇 그건데. 열적실의 파워 부족이고. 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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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실론, 샘캔 칼. 지금 뭘 열었죠, 제가? 소리가 났어, 지금. 개인적으로 그 로봇 안 끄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여기 됐네. 여기를 하나 했단 말이에요. 전력을 돌리라 그랬는데 여기서 뭐야? 뭐가 써있네? 부하를 가했습니다. 레버를 당긴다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당겨야 하는지 확인하십시오. 예, 경고문이 써있네요, 여기. 한번 건드려봐주고 내려? 몰라. 여기 뭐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 내렸죠? 내렸으면 뭔가 이제 반응이 있을 건데. 아이씨, 또 왔네. 왔네요, 기어이. 나 봤니? 씨, 봤구나.
기어이 봤네. 그리고 쟁가 한 개 맞는 모양입니다. 아무래도 맞나봐요. 이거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잘 왔네. 근데 문제는 잘못 숨었다. 여기 아닌데. 내려가네? 어딨니? 저게 괴물이겠죠, 당연히. 또 이리 오나? 오네. 일단 숨 쫙 보면 또 어디 가네. 바쁜 친구네요. 들어갔네, 안으로. 틈에 빨리 더 여기 열었구나, 창고. 못 들어가네, 이 틈으로. 블랙박스에 대한 간단한 설명. 모든 걸 전송합니다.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열어서 이거를 챙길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자꾸 저게 왔다 갔다 거리네. 넘어가주면 좋겠는데. 나간다 간다 간다. 넘어갔죠 지금. 통신센터론 <clears throat> 뭐라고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듣겠는데 아무리 봐도. 가가가가가가가가가. 그치 그치 그치. 그 안으로 그 안으로 그 안으로. 일단 올라왔죠. 예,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예, 오씨 멀었네. 파일을 복구하시겠습니까? 복구 중. 오디오 플레이어 4개 총
Jonesy, how's the evac coming along?
We got everything we need to move, but we can't leave the plant without supervision.
2103년.
Adams decided to leave Amy, Asaro, and Cal Sunken to execute the automatization process.
And I bet they're thrilled about it.
I just wanted to let you know we're on schedule and I'll talk to you tomorrow.
All right, I'll pass it on to Volchek. Jonesy, lovely morning for an evac, am I right?
대피하기 좋은 아침이다.
It will do. I wanted to introduce you to Amy and Cal. They'll be doing the talking as soon as I leave for Theta. Say hello.
Hey, Theta.
Hello.
Hey guys, I'm Peter Strasky, dispatcher at Theta. Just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I can do to help.
I suppose that's it. I'll see you real soon, when we arrive.
금방 찾아뵙도록 하지요.
All right, Jonesy, have a safe trip.
느낌이 싸하다 이거. 하루마다 체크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까지.
Hey, hello? Theta?
샘캔 살았을 땐가?
Upsilon, what's up?
We could really use direct contact with Heather. Site Service Engineer Wolchek.
Direct links are almost impossible to establish. The Lumar relays are basically junk at this point. You could send messages via the comm center. If you want, I'm pretty much always here, ready to relay anything by hand. I know it's a shitty system, but it's all that works right now.
All right, we just have to make do. Catch you later.
나중에 다시 연락을 거의 일주일 만에 했나?
Hello? Peter, was it?
I'm here. What's up?
We're getting out. I just want to tell you that I'm going to seal the comm center now, so this is definitely the last you'll hear from us.
떠나려고 합니다. 봉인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교신이 될 거다.
If we don't show up in the next couple of hours, send in the cavalry.
Hang on, what's happening? It's still the same plan, right?
Yep. We'll head for the shuttle and ride it directly to Theta.
Okay, good. I'll rally the troops for a welcome party.
셔틀을 타고 날아갈 계획이었다.
That's what I like to hear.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이제 왔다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좋죠. 이건 닫혀있네. 아니네. 이제 닫혔네. 건드리면 반응을 하네요. 그럼 생물인 건가? 그렇게 되면? 딴 거는 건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이거네? 북미, 대서양, 유럽, 아프리카. 여기 영국이고 아프리카가 이쪽에 붙어있고, 뉴욕에서 연결 끊김. 담당소는 폐쇄되었고 철수했네. 종말에서 부디 행운이 따르기를 빌겠네. 리스본 연결 끊김. 방어조치 갱신됨. 운석 충돌. 예, 예상시간 05시 13분. 연결 끊김. 폐쇄될 예정이며 지원을 못하게 될 것이다. 제임스 블룸. 카디스 연결 끊김. 예, 멸망이네요. 운석 충돌이었구나. 저대로 보면은 운석 충돌로 인한 멸망이 지금 발생했죠. 입력이 필요하다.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됐던 게 람다 기지였죠? 람다.